자, 그럼 친구들 오늘의 책도 함께 읽어볼게요. 제목 먼저 질문으로 돼 있어요. What can I wash today? 한 번 더. What can I wash today? What? 무엇을 can I? 나는 할 수 있나요? 동작이 나와야 되겠죠. Wash. 아, 무엇을 나는 씻을 수 있나요? Today. 오늘. 나는 오늘 무엇을 씻을까? 이렇게 친구들 생각하면 되겠어요. This book is written by Janine Scott. Janine Scott이라는 그 작가님이 책을 써주셨어요. 여기 보니까 우리 표지에 남자친구가 나와 있어요. Look at him. He looks really happy. 뭔가 되게 신나요. 오늘 뭔가 씻을 것 같은데 뭐 씻을까 생각하는 게 되게 신나나 봐요. Now, if you look at him, he's holding something in his hand. 한 손에 뭐 들고 있죠? Yes. It's a sponge. 이거 그 씻을 때 쓰는 도구 지금 우리 여러 번 봤죠? 이 도구를 들고 What can I wash today? 나는 오늘 뭐 씻을까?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계획을 세워가면서 뭔가를 씻는 친구들인가요? Well, 오늘 이 남자친구랑 누나인 것처럼 보이는 여자친구가 나와요. 이 두 친구가 이제 계획을 세워서 월요일에는 뭐를 씻고 화요일에는 뭐를 씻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자, 함께 들여다볼게요. What can I wash today? 자, 똑같은 제목이 나오네요. 이제 친구도 한번 읽어봐야죠. What can I wash today? What can I wash today? Very good. 나는 오늘 무엇을 씻을 수 있을까? 즉, 나는 무엇을 씻을까? 자기 얼굴만한 스폰지를 들고 지금 여기 나오는 그림에는요. What do you see? Yes, it's a dollhouse. 인형의 집 같아요. 엄청 자기 키만한 인형의 집을 씻을 건가 봐요. 아하. 친구들 장난감 가지고 놀고 나서 잘 씻나요? 아니죠. 보통은 잘 정리를 해놓고 아니면 막 어질러 놓고 이러죠. 근데 장난감은 우리 친구들 막 먹으면서도 만지고 막 손으로도 만지고 발도 닦고 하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장난감도 <laughs> 잘 씻어줘야 됩니다. 건강한 생활을 하려면 우리 남자친구는 이 장난감 집을 씻을 건가 봐요. Okay, let's see what else he can wash. Chore chart라는 게 지금 나와 있네요. On your left, you see chore chart, the blue part. Chore 이 뭘까요? What's a chore? Well, chores are things you do to keep your house neat and clean. 우리 친구들이 흔히 말하는 집안일. 집안일이라고 하는 게 chores예요. For example, you can wash the dishes. 설거지하는 것도 집안일일 수 있고요. Or you can vacuum the floor. 진공청소기로 바닥 이렇게 우 또는 빗자루로 sweep the floor 하는 것도 집안일일 수 있고요. You can mop the house. 그렇죠? 걸레질 하는 것도 집안일일 수 있고. What else?
You can clean the windows, 창문 닦는 거. 또 뭐 you can make bed, 침대 정리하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chores, 집안일에 들어갑니다. 우리 집에서는 보통 who does the chores? 엄마가 보통 하시죠. 우리 친구들 잘 도와주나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월, 화, 수, 목, 금 chore chart를 만들어서 오늘 하루에 하나씩은 내가 엄마의 chore를 도와줘야 되겠다. 같이 사는 집이니까요. 엄마의 chore를 도와줘야 되겠다는 계획 세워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chore chart 보니까요. Monday 연두색이 나와 있고 여기에 뭔가 looks like a puppy, right? 강아지 같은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이 남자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What can I wash today? 같이 읽어볼까요? What can I wash today? 나는 오늘 무엇을 씻을 수 있지? 오늘 뭐 씻을까? 라고 했더니 누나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네요. I see a tub. I see a dog. 뭐예요? 나 지금 물 담을 수 있는 통도 보이고 dog, 강아지도 있네. 헉, 이게 무슨 뜻이지? 통도 보이고 I see a tub, I see a dog. 강아지도 있네 라고 누나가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면에서는 우리 이 남매가 뭐를 씻는지 알 수가 있겠죠. 빨리 읽고 다음 페이지 볼까요? I see a tub. I see a dog. 그렇다면 남매가 오늘 씻을 것은 We can wash the dog today 라고 하네요. We, 우리는 can wash, 씻을 수 있어. The dog, 강아지를 today. 여기 보니까 장난감 강아지긴 하지만 진짜 강아지라고 생각하고 씻어지는 것 같아요. We can wash the dog today. 함께 읽어볼게요. We can wash the dog today. 지금 보니까 우리 tub이랑 dog 말고도 hose도 보이죠? 우리 배웠던 단어. 자, 이런 물 등을 사용해가지고 강아지를 잘 씻겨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Monday's chore. 월요일에 씻어야 되는 그 집안일 중에 하나였죠. Now, Tuesday. 이제 화요일로 넘어갔어요. 이번에 남자친구가 뭐라고 할까요? 똑같아요. 읽을 수 있겠죠, 친구들? What can I wash today? 뜻은 오늘은 뭘 씻지 내가? 이런 뜻이죠. 오늘 뭐 씻을까? 여기 지금 힌트가 나와요. 부름부름. 그쵸? 자동차입니다. 아하. 자, 누나의 대답을 한번 들어볼게요. I see a hose. I see a car. 읽어볼까요? I see a hose. I see a car. 자, 그렇다면 우리 이렇게 물 할 수 있는 호스도 있고 자동차도 있다. 친구들 짐작했나요? That's right. We can wash the car today. 오늘 우리는 뭘 씻을 수 있다고요? 자동차를 씻을 수 있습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남매처럼 아빠 차 씻는 거, 세차하는 거 도와드리면 아빠가 너무너무 좋아하시겠죠? 함께 읽어볼게요. We can wash the car today.
Good job. 자, 화요일에는 우리 남매가 차를 씻기로 했네요. 자, 그렇다면 다음 날. Chore chart, Wednesday, 수요일 볼게요. You see a cup. 컵이 나와요. 뭐지? Now, look at him. 우리 남자친구 말풍선 보기 전에 봐주세요. What's he holding? 이제까지 스펀지 같은 거 들고 있었는데 지금 다른 거 들고 있죠. It's a brush. 브러쉬, 솔을 들고 있어요. 이 솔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 What can I wash today? What can I wash today? Good. 자, 이번에 남자친구가 뭐를 씻을까? 이번에도 누나가 답을 해주겠죠. 여기 보세요, 친구들. 이거 뭐예요? Gloves. 요거는 cup. 그럼 친구들 누나가 뭐라고 말했지? 이제는 친구들이 먼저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뭐예요? I see gloves. I see a cup 이라고 나오네요. Gloves는 두 개니까 gloves, cup은 하나니까 a cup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따라 읽어볼게요. I see gloves. I see a cup. 자, 우리 장갑 끼고 컵, 솔, 뭐 할 수 있다고요? 하하하, 맞아요. 설거지. We can wash the dishes today. 오늘 우리는 wash the dishes. 접시들을 씻는다, 즉 설거지하다라는 뜻입니다. 설거지를 하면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함께 읽어볼게요. We can wash the dishes today. Wash the dishes today. 정말 착한 남매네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그쵸? 거르지 않고 엄마 도와주고 있습니다. Now look at the chore chart. 이번에 집안일 리스트 볼까요? Thursday에는 what do you see? Yes, 따르릉 따르릉. You see a bike. 그러면 자전거를 씻는 건가? 라고 친구들 생각할 수 있겠죠. 이번엔 다시 스펀지 들고 나타난 남자친구. 이번에는요, 이 남자친구가 he's wearing, yes, rubber boots. 이 고무 장화를 신고 있어요. 친구들 고무 장화 어떤 날에 또 신어요? 비 오는 날. 그쵸? 그래서 모든 장화가 그 비 오는 날 신는 장화는 아니에요. 그래서 친구들은 잘 보고 이게 그냥 rubber boots인지 비 오는 날 특별하게 신는 rain boots인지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책에서는 지금 비 안 오니까요. 아마 뭔가 씻을 때 발 젖지 말라고 씻은 rubber boots인 것 같아요. What can I wash today? Good. 이번에도 누나가 힌트를 주겠죠. We can wash the bike today. 오늘은 누나가요, 그냥 뭐가 보여 하지 않고 오늘은 뭐 씻으면 되겠다라고 바로 얘기를 해주네요. 함께 읽어볼게요. We can wash the bike today. We can wash the bike today. Very good. 누나도 마찬가지로 rubber boots 신고 있습니다. 둘이 짝꿍이에요. 그렇죠? Rubber boots를 신어야지 우리 친구들 운동화 같은 거는 물에 젖을 수 있고 샌들이나 슬리퍼는 발이 젖을 수 있죠. Rubber boots를 신어가지고 발을 물에 젖지 않게 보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월화수목에 걸쳐가지고 이 남매가 여러 가지 것들을 씻어왔어요. They've washed a lot of things. 마지막 날은 어떨까요?
Friday, 금요일에 보니까 you see flowers. 꽃도 씻어주나? 이상한데? We will not wash anything today. 이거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will not, 안 할 거야. Wash, 씻는 거 안 할 거야. Anything, 아무것도 today, 오늘. 무슨 뜻이에요? 오늘 우리는 아무것도 안 씻을 거야 라는 뜻이죠. We will not wash anything today. 함께 읽어볼게요. We will not wash anything today. 붙여서 한 번 더. We will not wash anything today. Very good. 오늘은 왜 안 씻어요? 뭐 하려고? Today we can water the flowers. Today, 오늘은요, 우리는 water, 물을 줄 수 있대요. The flowers. 아, 오늘은 안 씻고 꽃에 물을 줄 거야 라는 뜻이네요. 그래서 Friday의 chore chart, 집안일 리스트에는 꽃이 나와 있는 거였어요. 마지막 문장도 함께 읽어볼게요. Today, we can water the flowers. Very good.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남매가요. What can I wash today? 오늘 나는 뭐 씻을 수 있을까? 어떤 도구들과 또 씻을 물건을 보면서 we can wash 뭐뭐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배워봤습니다. 자, 이야기 속 친구들처럼 우리가 자동차를 씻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그릇을 씻거나 내 자전거 또는 장난감 씻는 것 정도는 우리 친구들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예요. 엄마를 도와주는 멋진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그럼 내가 정말로 오늘의 이야기를 제대로 읽고 이해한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Let's check. 자, 오늘도 OX 퀴즈 준비되어 있습니다. 친구들, you can see the photo. 사진 보이죠? And there is a sentence. 문장이 있네요. 우리 친구들 니콜과 함께 문장 먼저 읽어볼게요. We can wash the dog today. 한 번 더. We can wash the dog today. 자, 이 문장이 위에 있는 그림이랑 같은 내용이다. 그림을 잘 설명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친구들은 O. 아니다. 그림이랑 문장은 다른 내용이다 라고 한다면 X를 들어주면 됩니다. Are you ready? We can wash the dog today. O or X? Yes. 정답은 O가 됩니다. 우리는 오늘 강아지 씻을 거야. 강아지 씻을 수 있어. 무슨 어디 있어요, 강아지? 여기 있죠. 그림이랑 정확하게 일치하는 문장입니다. 정답은 O가 되겠고요. What about this? 그림 보면서 문장도 읽어볼게요. We can wash the hose today. 한 번 더. We can wash the hose today. O or X? 정답은?
X입니다. 이거 친구들 헷갈리면 안 돼요. 왜요? 우리 오늘 호스, 이거 고무 호스 씻어요. 호스를 가지고 차를 씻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X가 되는 겁니다. 조금 헷갈린 친구들이 있었죠. 마지막. 자, 그림 보면서 또 OX 준비하고요. We can wash the bike today. 한 번 더. We can wash the bike today. 자, 정답은 O인가요? X인가요? Yes, it is O. 우리 오늘 자전거 씻는다 그랬는데 여기 you can see the bike right here. 그래서 정답은 O가 될 수 있겠죠? Well done.